안녕하세요, 맛짱tv 킴제제입니다. 자, 오늘은 누구보다 빠르게 신상 족발을 가지고 왔습니다. 제주 담은 족발인데요. 뭉근하게 우려내어 진하고 구수한 맛이 완성되다. 이 문구가 굉장히 인상 깊은 제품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주산 흑돼지 장족으로만 만들었다고 하는데, 그래서 제주 담은 족발이라고 하나 봅니다. 안에 들은 내용물은 순살 족발 삼백오십 그램, 새우 양념맛 믹스, 골드 와사비 믹스까지 한 번에 들어있고요. 가격은 한 팩에 구천팔백 원입니다. 구매는 네이버 스토어팜 제주 담은 족발에서 구매 가능합니다. 자, 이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오, 윗부분에 이지 컷이 되어 있네요. 자, 아무 소용 없었고요. 이지 컷. 오, 케이스 안에 뭐 되게 소스 거창하게 든 것처럼 되어 있는데 족발 한 덩이, 그리고 와사비 믹스, 새우 양념맛 소스 세 가지가 답니다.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접시가 없을 때 바로 뜯어서 접시 대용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자레인지에 이 분, 이 포장지 뜯지 말고 이 분만 돌려서 바로 드실 수 있는 제품인데요. 전자레인지에 이 분 돌려서 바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자레인지에 이 분 돌려서 왔습니다. 오, 따끈따끈한 게 좋은데요. 윗부분에 뜯는 곳이라고 돼 있어서 가위를 쓰지 않고 뜯어보겠습니다. 오, 이 정도면 야외에서 가위 없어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, 자, 연기 솔솔 나네요. 오, 뜨거워라. 오, 음, 족발 자체가 백 퍼센트 순살로 돼 있고 자를 필요도 없이 전부 다 잘려 있습니다. 오. 일단 냄새는 돼지 냄새는 살짝 나요. 아예 안 나는 건 아닌데 맛있는 돼지 냄새가 나서 기대되긴 합니다. 비주얼부터 한번 보시죠. 비주얼 좋죠? 맛있어 보이죠? 족발은 여기 있고, 그리고 여기 와사비 소스랑 같이 온 새우 소스까지 꺼냈는데 막국수도 없어서 비빔면 하나 끓여왔습니다. 자, 겉보기에 양이 작아서 삼백오십 먹어봤자 둘이선 절대 못 먹겠다 싶으신 분들 계시죠? 자, 그래서 준비한 이 만원짜리 족발. 자, 이 족발은 저희 집 주변에 있는 시장에서 산 족발이거든요. 살과 뼈 이렇게 돼 있거든요. 뼈 빼고 무게를 재보겠습니다. 오, 무게가 이백오십 그램이에요. 이거는 삼백오십 그램. 만원짜리 족발보다 고기 양이 훨씬 많다 소리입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것도 안 찍고 기본으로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비주얼 한번 보시고요.
음, 음. 이상한 돼지 맛이 아니고 맛있는 돼지 맛이 살짝 나면서 짭조름합니다. 간이 싹 다 돼 있어서 아무것도 찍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땡기는 그런 맛이 딱 돼 있는데 잡내가 거의 없다는 점에서 인정. 또 족발에 막걸리죠. 막걸리 한잔하고 시작할게요. 아. 자, 두 번째, 이번엔 두 점. 한 점이 아니고 두 점은 와사비장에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음. 와사비장에 찍어 먹으니까 훨씬 맛있습니다. 약간 와사비의 그 톡 쏘는 맛이 느끼함을 살짝 잡아주고요. 그리고 먹을수록 느껴지는 점이 그렇게 굵지 않고 얇게 썰어놨어요. 그래서 한 개씩 먹으면 고기 맛이 많이 안 나고 두 개 정도 먹어야지 고기 맛이 많이 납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이 소스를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 새우 소스인데 새우젓이라고 돼 있는데 새우젓 믹스? 여러 가지가 좀 섞인 느낌입니다. 음, 개인적으로 새우젓보다는 와사비가 나아요. 좀 제대로 된 새우젓이 아닌 것 같아요. 새우젓 맛보다는 너무 섞여가지고 맛을 내려고 막 했는데 맛있지 않아요. 자, 이번에는 막국수 대신 이 비빔면, 비빔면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지금도 비빔면 조금 불었는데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고기 두 점 딱 얹어서 비주얼만 봐도 그냥 맛있는 딱 그거죠. 아, 조합 죽여요. 족발이 약간 기름기가 좀 있는데 그 기름기랑 비빔면이랑 합쳐지니까 아, 너무 맛있어요. 인정. 와, 이 한 접시가 만원 돈을 치거든요. 족발이랑 비빔면까지 해서 한 만 천 원 정도에 두 분이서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. 자, 제가 양만 비교하고 사실 이 시장 족발은 맛은 비교를 하지 않으려고 했어요. 왜냐하면 객관적이지 않은 족발이기 때문에 맛 비교는 조금 어렵긴 한데 맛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시장 족발은 이런 비주얼입니다. 이 족발 같은 경우에는 국내산 돼지고기는 아니고 미국산 돼지고기 썼더라고요. 와사비에만. 음, 자, 맛을 다른 족발을 갖다 놓고 이거랑 비교해보니까 차이가 확실하게 나는데요. 시장 족발 같은 경우에는 좀 퍽퍽해요. 퍽퍽하고 그런 쫀득거리는 그런 맛이 좀 덜한데, 자, 이 제주담은 족발, 이 족발 같은 경우에는 부드럽고 진한 맛이 납니다. 저라면 다음번에 시켜 먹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새로 나온 족발, 제주산 흑돼지로 만든 제주 담은 족발 신상품을 먹어봤습니다. 족발이 생각보다 야들야들합니다. 단 같이 오는 이 소스들, 이 와사비 소스랑 그리고 이 새우 소스, 이건 진짜 시중에 파는 그 소스예요. 와사비 소스까지는 괜찮았는데 새우젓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요. 나머지 고기에 대해서는 불만사항이 하나도 없었어요. 어, 이 정도 퀄리티면 어, 인정. 왜냐면 싸다고 하는 시장 족발, 시장 족발을 그람수를 쟀을 때 순살만은 이백오십 그램, 이거는 순살이 삼백오십 그램, 고기양만 치면은 이 족발이 훨씬 많아요. 똑같은 만 원인데도 말이죠. 자, 그리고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자, 여기 해썹, 해썹 인증도 받았어요. 굉장히 깨끗하게 만들었다는 족발이어서 믿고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맛있는 식사 되시고요. 이상 맛짱티비의 킴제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. 어우, 진해. 음. 식을수록 더 맛있네요.